네, 다음 착장으로 갈아입고 온 사이에 더 많은 분들 현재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찰랑찰랑 플리츠 주름 스커트 속바지 좀 보여주시면 좋겠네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찰랑찰랑 여리여리 플리츠 스커트 역시나 속치마 알아봐 주시고요. 이게 저희가 5가지 색상이 있잖아요. 근데 베이지를 제외하고 나머지 속바지 색상 다 맞춰놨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걸로 보여드리는 것보다 다른 밝은 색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당연히 큐롯으로 속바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또 원래 이게 탁 떨어지는 이 플리츠 라인을 요렇게 예쁘게 만들려면요, 안에 속바지를 탄탄하게 못 만들거든요. 근데 저희 찰랑찰랑 여리여리 플리츠 스커트는요, 속바지 자체를 아예 면을 다른 걸 썼어요. 그래서 속바지를 이렇게 뒤집어서 보여드리면 엄청 짱짱해요. 원래 속바지가 이렇게 짱짱할 수가 없거든요, 플리츠 라인은. 근데 이렇게 면을 아예 다른 걸 써가지고 요렇게 자체 제작을 만들었으니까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여러분께 이렇게 막 선물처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면을 아예 다르게 쓰니까요, 우리 Y존 같은 경우도 완전 답답하지도 않고 진짜 속바지가 제 역할을 잘한다 라고 생각하면서 만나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이렇게 고민 해결이 되셨나요? <laughs> 속바지 냅다 까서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마지막 착장이거든요. 제가 티셔츠 같은 경우는 요거 신상입니다. 아노락 브이넥 우븐 반팔 티셔츠로 들어주시면 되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저는 화이트를 착용을 했습니다. 화이트를 포함해서 색상이 5가지가 있으니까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화이트랑 블랙 이렇게 같이 보여드릴게요. 블랙이랑 화이트 둘 다 배색이 깔끔하게 들어가서 여기는 제가 뭔가 기본적인 색상을 원해요 라고 했을 때 요거 색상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색상은 스카이 블루. 엄청 시원해 보이죠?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스카이 블루는 안에 이너랑 그리고 밑에 스커트 화이트로 가주시는 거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요렇게 오렌지. 오렌지는 그냥 오렌지가 아니라 약간 형광 한 두세 방울 정도 섞인 형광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얼굴 아래 뒀을 때 엄청 환해 보이고요. 우리가 요런 더위 피해서 야간 라운딩 갈 때 요런 거, 오렌지 대 형광 섞인 거, 요런 걸로 꼭 가져가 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린. 그린은 올해 컬러니까 저희가 무조건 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린 찾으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희 아노락 브이넥 우븐 반팔 티셔츠 그린까지 올해 컬러까지 꼭 저희가 챙겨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말 그대로 아노락이잖아요. 그래서 입으셨을 때 입으면 귀여운 느낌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제가 입은 화이트로 디테일 보여드리면 깊은 브이넥으로 되어 있어서 얼굴도 더 갸름해 보이고 입고 벗고 하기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븐 소재를 잘못해서 끝단을 그냥 뚝 떨어뜨려 놓으면 이거 진짜 좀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저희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 겹을 접어놨어요. 그러니까 없어 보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단점을 장점으로 만들어 버렸다. <laughs> 우븐 소재 그런 그냥 귀여운 그 장점만 여러분은 가져가시면 돼요. 역시나 제 키가 169인데 기장이 엄청 넉넉하고요. 제 배꼽은 여기 있는데 한 뼘 쭉 늘렸었을 때까지 그 기장. 근데 끝 부분에 역시나 스트링 넣어놨습니다. 요렇게 스트링. 화이트는 화이트로 넣어놨고요. 그린은 그린, 오렌지는 오렌지 이렇게 색상 맞춰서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거를 쭉 잡아 당겨서 그냥 올려주세요. 올려주셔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끝. <laughs> 완전 비율 좋아 보이게 이렇게 상체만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비율 좋아 보이게 그렇게 코디까지 가능한 제품이 바로 요겁니다. 우리 여름에 찾는 그 아노락 우븐 소재가 너무 낭낭하고 그리고 신상이에요. <laughs> 신상이니까 요거 없었던 분들 가져가셔서 우리 라운딩 갈 때 내가 이런 계속해서 그 코디 놓치지 않는다. 하지만 가격까지도 우리 막 너무 가격 부담스러운 거 이런 것보다 좋은 가격으로 거품 뺀 가격에 여러분과 함께 하니까 예쁨까지도 잃지 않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다누님이요. 디자인 너무 예쁜데 방수도 되겠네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아노락 우븐은요. 뭔가 여기 물이 조금 묻거나 좀 더러운 거 묻었을 때 툭툭 털면은 그것만큼 좋은 디자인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까지도 알아봐 주시고 지금 인기가 너무 많은 핫한 신상템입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우리 아노락 안에 역시나 냉감 이너 입어야 되잖아요. 여기 두 줄 메쉬 냉감이거든요. 제가 지금 화이트를 착용하고 있는데 블랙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other 컬러로는 블랙이 이렇게 있습니다. 화이트랑. 사이즈는요, 44분들은 스몰로 들어와 주시고요. 566분은 미디움, 77분은 라지로 들어와 주시는 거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역시나 자체 제작이고 여러분께서 많이 아는 우리 북극 이너 있잖아요. 그 북극 이너랑 재질이 같습니다. 너무 시원하고요. 그냥 할랑할랑한 거 보여드릴게요. 텐션감도 역시나 너무 좋겠죠. 그러면 바로 저는 늘려드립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정 사이즈로 들어오는 거 그렇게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역시나 포인트는 바로 옆 라인이 아닐까 싶어요. 저희 어깨부터 옆 라인 쭉 다 떨어지는 게 요렇게 한 줄, 요렇게, 요렇게 한 줄이에요. 보이시죠? 그러면 제가 팔뚝 한번 걷어서 요렇게, 이렇게.
이것도 한 줄. 아, 저 한 줄이 뭐길래 라고 생각하시면요. 요걸로 팔뚝을 반으로 뚝 떨어뜨려 놓을 거예요. 메쉬니까. 근데 원래 자체 제작에서 메쉬를 잘 안 쓰는 이유는요. 저희가 손이 더 가거든요. 그냥 하나로 쭉 다 뽑으면 되는데 메쉬를 넣으면 마감 처리도 더 복잡하게 해야 되죠. 이러는데 우리 로로얼로이는 더 많은 디테일을 위해서 메쉬도 넣어놨습니다. 여러분 더 폭넓게 여러 가지 스타일을 많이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방송 11시 반까지 함께해서 이제 약 3분 정도 남았습니다. 3분을 남았는데 저는 이제 반바지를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 계속 고민하고 계신 분들 지금 제가 시간을 더 늘려드릴 수는 없으니 이 시간 안에 꼭 들어오셔서 신상은 빨리빨리 선점해 주시라는 거 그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바지는요. 여러분께서 아, 내가 그 기본 반바지라고 했을 때 딱 기본 반바지를 준비한 게 바로 요겁니다. 면스판 반바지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 반바지를 말할 때마다 이렇게 손을 막 넣습니다. 스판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스판이 좋으면 저처럼 이렇게 쫙쫙 늘리기도 하지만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것도 진짜 편하다라는 거. <laughs> 냅다 앉아버리기. 그리고 면스판 반바지여서요. 면이니까 세탁하기도 정말 편합니다. 사이즈도 폭넓게 준비해놨어요. 저희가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44부터 77분들까지 쭉 다 들어오시는데 제가 키가 169에 5반이거든요. 근데 제가 미디움을 입었는데도 넉넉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이상도 가능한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희 색깔 보여드리면 저는 블랙을 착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화이트도 있습니다. 화이트랑 블랙 너무 기본적인 색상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에 이렇게 핑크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가까이 보여드리면 저희 벨트고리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주머니까지. 그리고 앞단과 뒷단의 차이가 엄청 크죠? 반바지일수록 이거를 더 집중을 해야 되는데 앞단과 뒷단의 차이가 크니까 제가 입었을 때, 제가 옆으로 돌았을 때 일자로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우리 허벅지 뒤에 살, 엉덩이 아랫살, 그게 너무너무 신경이 쓰이는 이쪽 뒷부분을요. 한 줄로 이렇게 끊게 빡 반듯하게 만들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앞 뒷단이 달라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까지도 있는데 우리 골프웨어에서 반바지는 원래 굉장히 비싼데 저희 또 거품 쫙 다 빼놓은 거 알죠? 근데 거품만 뺐지 디테일은 빼지 않았습니다. 이 시간에 지금 함께하고 저희 로로얼로이와 함께라면요. 예쁜 옷 계속해서 입으실 수가 있어요. 아, 이제 방송을 끝내야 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계속 고민이 되시면요. 일단은 여기 알림받기 눌러주세요. 알림받기 눌러주시면 저희가 바로 다음 방송하기 10분 전에, 알림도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2,000원 쿠폰도 드리거든요. 우리 로로얼로이 처음인데 고민이다. 일단 눌러주세요. 일단.
그러면 제가 다음 방송에도 뾰로롱 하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로로얼로이는 계속해서 신상템 여러분을 위해서 쭉쭉쭉쭉 만들어내고 아, 이렇게 입으면 어떨까라고 항상 고민하는 곳이 로로얼로이입니다. 저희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할 테니까요. 여러분 계속 많은 사랑과 응원 <laughs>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